심판 선고일 뭐 언제 정도일지 그리고 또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뭐 예측을 좀 해보신다면.
저는 아마 3월 11일이지 않을까라고 혼자 그냥 생각해 봅니다.
왜 3월 11일 특정했어요, 날짜를?
사실 할 건 다 했잖아요. <laughs> 할 건 다 했고 이제 선고만 하면 되는데 아마 모르긴 몰라도 판결문도 어느 정도는 준비가 돼 있지 않을까라는 추정을 하고 있고요.
아, 그래요?
물론 헌법재판소에서 이 부분을 고려할 부분은 아니지만은 보통 이제 변론 종결하고 나서 한 2주 정도 있다 선고를 하셨는데 60일 뒤면 이제 5월 달에 다들 이제 좀 조기 대선 때가 연휴 기간이랑 좀 겹칩니다.
대선.
아, 그래요?
그래서 저는 생각에
연휴 기간을 주셔서.
저도 그 얘기
3월 11일 좀 아닐까?
많은 것도, 그러니까요.
되게 중요한 지적인데요. 예. 중앙선관위에서 50일 이상은 걸린다. 60일 이내만 하면 되는데 대체로 이제 보니까 한 50일 이상은 걸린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했더라고요. 그러면 5월 5, 6, 7, 8, 9, 10 요 주간에 많이 놀아요. 5일, 6일 뭐 다 놀거든요. 근데 7일 수요일 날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, 대선이. 그럼 7일 날 하게 되면 투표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그러면 그 전주인 4월 30일 날 아니면 더 늦춰서 14일 날 대선을 할 수 있게 결정을 해주든지 둘 중에 하나일 거라고 봐요.
그래요.
예, 그러면 저도 비슷하게 늦어도 3월 11일, 12일 사이에는 하지 않겠냐.
11일. 예.